데칠 건데. 어? 데칠 건데. 데칠 거라고 거기다가.
아, 엄청 많다.
맞아.
이거 넘치겠다. 솥 두 개로 할까?
우와. 그래, 두 개로 하자.
데칠 때만 솥 두 개로 할까?
아니 이거 다 하지 마 그럼. 이거 하나 놔두면 네가 할 수
완전
아, 하나 놔도.
있나 나중에?
한 김에 지금 해보지 뭐 다. 어떻게?
아, 다 못 먹어요. 하나 놔도.
어? 다 해보라고.
네.
다 하라고?
네.
응, 다 해.
<laughs>
들어가긴 들어갈 것 같아.
그래, 들어가면 해봐, 엄마.
아니면은 그거 하나 더 하자, 솥을.
아이, 그거, 그것도 일이야.
하나용으로. 여기 세 개 하고 여기에.
음, 이거
아예 살게 없어요.
이거 토종닭이에요?
토종닭 아니야?
딱.
아, 중닭?
토종닭은 아니야.
애기? 애기 안 되나?
아, 정말 손질 잘하네. 우,
아, 하고 있어? 찍고 있어?
우.
몇 초 찍었어 지금?
엄청 꼼꼼하게 씻네.
십육 초.
그렇게 꼼꼼하게 씻어야 돼?
엄청 꼼꼼해.
문정이가 빡빡 씻으래요.
먹어? 이거 안 씻었구나. 되게 크네.
맞아.
네, 이쪽에 보면.
한 마리도 거의 꽉 찬다.
진짜?
갈 때 뭐 이거를 보여주는 거야?
네, 입국 심사할 때요.
그게? 아, 뭐 이것만 보여주는 거야? 뭐 눌리고 눌리고 이런 건 없고?
가면은 아마 호주에 도착하면은 이제 막 뭐 하라고 할 거예요.
음.
들어가 어디로 가라.
아,
네, 일 대일로 이렇게 그 호주 사람이랑 대화하는 구간이 있어요.
어, 어.
음.
거기서.
아, 그 이것만 보여주면 돼, 이렇게.
아,
예, 뭐, 그거 보여달라 그러면 보여준다.
다 이거지.
아이모?
I'm happy.
아니, 그, 그 찍는 거밖에 없네.
또 배웠어?
아기 돌보기.
유모차에서 타고 있네. 이런 거 샀어?
사줬어, 사달래서.
그 예전에는 시온이 아길 때 이 <laughs> 밀고 가가지고 시온이가 온유
<laughs>
어, 온유.
밀어줬는데.
어, 오늘도 가졌다.
쌍둥이 똑같이 쌍, 쌍둥이 유모차네.
이 강아지
우와.
한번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. 오늘 살짝 펴가지고. 말 안 들어.
뭐야, 파란색, 초록색.
아니, 얘 이거 해줄 거죠. 너도 이렇게 들어서 해.
우와.
어떻게 찍었어?
이쁘게 잘 찍었어.
아직 과일 다 됐나 모르겠어.
<laughs> 와, 내 안주 이러고 있네.
응?
얼른 먹어.
양이 엄청 많네.
얼른 앉아. 일로 와.
같이 먹어.
어머니 오세요.
응, 얼른 먹어. 애들 거 저거 하나 반 나눠주고 얼른 먹자.
안녕하시죠, 어머니.
<laughs> 술부터 한잔 먹자. 공동주야 장수네.
네. 닭이 맛있네요, 어머니.
아,
그냥 자기 각자 알아서 하라고.
아이고, 난
올라와.
뭐,
어.
들어.
그 먹고 들어 먹고. 응, 넘치요, 넘쳐.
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 만세를 하거라 만세를 하고서 잘 가거라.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 만세를 하고서 잘 가거라. 사고. 있는 게 싫어가지고
먼지가 뭐 밟혀?
청소를 아무리 해도 먼지가 좀 밟히더라고.
쪼가리 같은 거 발에 쩍 갖다가 무좀하면 김서방이야?
무좀 났네.
먹어, 먹어.
응?
먹어, 먹어. 먹어.
잘 먹네.
잘한다. 잘한다. 잘한다.
밑으로 가는 거야?
아, 잘한다. 그렇지. 우리가 맞춰줘야 돼요. 이렇게. 그렇지.
어.
잘한다.
오, 잘 빠져나가네.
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
우와.
그렇지. 박자를 잘 맞춰야지, 박자를.
밑으로 가도.
만세를 하거라 만세를 하고서 잘 가거라. 시작.
자,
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.
아이고, 잘하네.
토끼, 토끼, 여기 올라세.
어디.
어디를
원유도 일로 와. 원유도 같이.
왜 오늘 하지?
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
맞아, 원유.
온유도 한대요.
하는지 말해봐.
공부 열심히 해.
헤어지게 다음에 헤어져야지 또 다음에 만나는 거야.
에이.
우리 또 만나면 돼.
방학 때 놀러 가자 알았지?
어, 그래, 그래.
아이고, 할머니도 헤어지기 싫은데 그래도 또 해야지 또 씻고 자고 내일 학교 가고
어, 어, 어.
할머니가 옥수수 가지고 가자 했잖아.
또 다음에 일요일 날 되면 또 만나고 하지.
잘 먹었어? 어, 잘 먹었어, 옥수수?
예?
이야!
아이 무거워라.
한번 싸볼까?
아이 절로 나가. 에 그러지 말고
왜?
거실로.
절로 나가. 어부바 해주면 안 울기. 다음에 만나.
자, 산토끼 한번 할까? 운전만 하고. 산토끼.
좋아한다.
뛰면서
네.
학교 잘 가세요. 내일 갔다 와요. 공부 열심히 하고.
저 차길 건널 때 어떻게 건너?
어, 참. 차 걸 때 뛰지 말고 살살.
차가 저기 오나? 놀러 갈 거야?
이쪽 할아버지 차 저기. 아, 거미 보려고.
여기 무궁화 꽃나무가 많다.
예. 다 젖었네요, 차가.
음. 빨리 타.
갈게. 너무 좋잖아. 어? 지난번에도 이제 헤어졌다
울었다.
응, 응.
다음에 또 만났잖아.
어, 또 만나면 돼, 우리.
지난번에도 헤어졌다가 또 만. 빠이빠이. 사랑해요.
<laughs>
준비하고 자. 큰일 났네, 얘들.
어.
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웃으면서 빠빠 해야지.
네, 들어가세요. 조심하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 나가셔야 돼요. 네. <laughs>
전화할게.
네, 들어가세요. 네.
들어가.